노동 형태는 다 12시간 맞교대 형태인가요?
예, 그렇습니다.
그래, 아까 1시간에 20분씩 쉰다고 해서 내가 이해가 안 돼서 한 얘기였잖아요. 그거 왜 그렇게 얘기하세요?
저희
아니, 모르면 모르신다고 하셔도 돼요. 상식적으로 이해가 안 되잖아요. 왜 12시간씩 일을 시킬까? 8시간씩 일을 시키면 비용이 적잖아요. 제가 추측되는 얘기를 한번 해볼까요? 임금이 총액이 너무 낮아서 8시간씩 일 시키면 일할 사람이 없는 거 아닙니까, 혹시?
네, SPC그룹 그동안 노동자들이 계속해서 죽어나가서 질타를 받았었잖아요.
그렇죠.
네, 8시간 초과 야근 없애기로 했군요.
이걸 뭐 대통령이 나서야 할 일입니까? SPC그룹은 제가 굳이 말씀을 안 드릴게요. 우리와 아주 밀접한 그런 제품을, 그것도 식품을 소비자에게 공급하는 기업입니다.
네.
선도기업이 돼야 되죠. 근데 그런 부분이 계속 지적돼 왔는데 이제서야 대통령이 나서니까 바꾼다. 참 그나마 바뀌어서 다행인 것이고요. SPC는 8시간 초과 야근을 폐지하겠다. 또 10월 1일 시행을 한답니다. 왜 8월 1일은 안 되는 건지 모르겠는데 주간 근무 시간을 낮춰서 피로 누적으로 인한 사고 위험을 예방하겠다. 이렇게 하라고 했습니다.
예.
근로자의 안전을 최우선되는 일터를 만들 것이다. 이건 원래부터 만들어야 되는 것입니다.
네.
이제부터 만들겠다고 하는 게 아니고요. 근무제 개편을 정착하겠다. 노조와 협의해서 교육 매뉴얼을 정비하겠다. 진작 했어야 되는 일이고요. 지난 5월에 끼임 사망사고 발생을 했는데 계열사에 유사사고가 발생하고 있다. 이것도 여러 차례 우리 KTV를 통해서도 강조됐던 건데 항상 위험 현장은 스크린도어도 그렇고 두 명이 일하게 돼 있습니다.
예.
왜 한 명인가요? 왜 한 명일까요? 대통령실은 대통령 당부를 이틀 만에 변화로 답했다. 이러면 전국의 대통령이 다 나서야 됩니다.
네.
그런 상황이 발생해서는 안 되죠. 꼭 대통령이 나서지 않더라도 이재명 정부의 이 국정 철학이 근로자의 안전에 있다.
네.
그러면 기업이 우선 변해야 되는 겁니다.
사람을 잃기 전에 미리 좀 움직였으면 얼마나 좋았을까 하는 또 아쉬움이 드는데요. 대통령이 조금 전에 화면으로도 보셨지만 가혹한 이 노동 환경에 대해서 구체적으로 질문을 던졌었잖아요. 이런 것들이 확실히 유의미했던 것 같습니다.
그렇습니다. 이 중대산업 현장, 이게 일종의 대통령의 경고 카드죠.
예.
다른 기업들도 그러니까 꼼수로 넘어가서는 안 된다는 것을 분명히 한 겁니다. 현장 간담회를 현장에서 가지면서 이재명 대통령이 나도 노동자 출신이다. 산업재해 피해자였다. 돈 때문에 안전과 생명을 희생하는 것은 바꿔야 된다. 왜냐하면 이 점이 상당히 중요합니다. 이 발언이 똑같은 곳에서 똑같은 사고가 반복하는 것은 문제다.
예.
3년간 3명이 사망하고 12시간 2교대 근무를 지적한 것이거든요. 근무 형태 등을 묻기로 했습니다. 그런데 CEO가 제대로 답변을 못하는 걸 보면서 그냥 서류로 경영을 했을 가능성이 있는 거죠. 현장을 가보고 이 위험이 어디에 도사리고 있는지 이런 부분들을 개선해야 되는 것인데 저임금 장시간 노동이 방치되어 왔던 거 아니냐. 이 부분에 대한 개선이 필요하다는 부분도 분명하게 콕 찔러서 또 확인을 한 부분입니다.
네, 이재명 대통령은 또 OECD 산재 사망률 최상위라는 오명을 벗어야 한다 이렇게 말을 했는데요. 지금 이게 대통령의 문제로 언급할 만큼 어느 정도 수준인 건가요?
그렇죠. 심각합니다.
예.
OECD 국가들 중에서 우리가 이제 두 번째, 세 번째 노동시간이 높았다가 이 부분도 이제 개선책이 마련된 거죠. 근데 문제는 산업재해입니다.
예.
물론 이제 추락 사고도 많고 끼임 사고도 많은데 산업재해 사망률 1위. 이건 안 되죠. 불명예를 끊어야 된다고 이재명 대통령 강조했고 SPC 공장뿐만 아니라 포스코, 광양제철 등 전국에서의 노동자 사망사고 이거는 안전을 강조하면 되거든요. 근데 이 건수가 3년간 산업 현장의 사망사고가 1,748건입니다.
네.
연평균 610명이 사망사고, 현장 사망사고. 이건 실제로 굉장히 전문가들 이야기로 많다고 이야기를 해요. 올 1분기만 해도 137명의 사망. 그 노동계에서는 자꾸 그 이야기 제가 아까 말씀드렸죠. 스크린도어도 2인 1조. 그러니까 위험 현장에서는 위험스럽게 이렇게 접근이 될 때 한 사람이 지켜보고 있어, 안 돼, 안 돼, 안 돼. 이렇게 될 수가 있는데 이 부분이 안 되고 있다는 것이고 그런 점에서 이재명 대통령은 일단 산업 현장의 사망사고를 끊어낼 것이라는 것. 직접 현장, 빵 공장을 찾아간 거예요. SPC.